오늘은 제 초등학교 친구랑 오랜만에 데이트가 있어서 남자친구랑 데이트, 데이트도 약간 만나서 같이 일하고 이런 식이어서 제대로 된 휴식이 없었는데 오랜만에 그 친구랑 만나게 됐어요. 오늘 날씨도 진짜 좋고 벚꽃도 만개한 상황이라서 오늘 너무 기대가 됩니다. 제가 보호시크룩 되게 좋아하거든요. 보헤미안 느낌도 되게 좋아하고 자라에서 좀 구매한 지 좀 됐는데 한 번도 안 입었더라고요. 이런 팬츠랑 같이 입었어요. 인스타 릴스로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진짜 편하거든요. 여기 치마가 같이 붙어있어서 Y존도 신경 안 써도 되고 여기다가 이런 벨트백도 같이 레이어드를 해줬어요. 이 상의 느낌이랑 맞춰서 이런 레이스 스타킹을 신어줬는데 은근히 스타킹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. 저는 스타킹 찾을 때 일단 테무를 먼저 봐요. 솔직히 스타킹은 몰나가기가 쉽잖아요. 가성비 위주로 좀 찾다 보니까 테무로 먼저 보고 그래도 찾는 게 없다 하면 이제 국내 쇼핑몰을 좀 보는데 코랄리움이라는 쇼핑몰이 있어요. 거기는 아예 스타킹 전문으로 파는 그런 쇼핑몰이거든요. 베이비랩. 베이비랩이라는 쇼핑몰이 있는데 사장님이 스타킹에 진심이셔가지고 거기도 되게 특이하거나 어, 이런 스타킹 없나? 해서 봤을 때 거기 좀 대부분 있는 경우가 많고 음, 네. 스타킹은 그렇게 두 개, 그리고 테무 이렇게 많이 보는 것 같아요. 원래는 수원을 가려다가 국내에서 놀기로 했어요. 그리고 친구가 일주일 동안 피자가 너무 먹고 싶다 해서 피자 먹으러 갈 것 같아요. Let's go! 이게 조금 두꺼운 편이라서 이제 못 입으니까 오늘 아쉬워서 얼른 입어줬고 약간 이렇게 가죽에 이렇게 프릴이 있는 게 보호시크의 정석 아닐까. 오늘 룩이 좀 전체적으로 이런 색감이라서 청바지가 생각나는 그런 가방입니다. 이렇게 하고 나가볼게요. 신발은 이거 신었어요. 이거 자라 키즈에서 산 거거든요. 이게 뭔가 은은하게 포인트가 돼서 좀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. 너무 예쁘다. 이런 게 집 앞에 폈어요. 우와, 이건 뭐야? 베이글? 모찌 베이글. 모찌 베이글. 이게 뭘까? 오늘은 아이들과 안양 유원지를 갔다가 코지페이를 왔다.
내가 인스타에서 본 게 이거였어. 이 안에 엄청 가득 차 있는.
이제 말을 했어.
응.
다, 너한테 말한 거 똑같이 다 말했어. 아, 사실 며칠 전부터 멋있.
아, 진짜 이거 잠깐만 이거 한 번만 먹어봐.
아, 오케이.
추러스, 우유, 크림, 소금빵?
우유, 크림 소금.
응. 코에 묻었어. 먹어봐. 진짜 맛있어. 응? 근데 약간 코에 묻는 그런 <laughs> 재질이네.
와, 너무 맛있다.
뭐라고?
오전만 하니까.
아,
그래서 일정을
갑자기 오줌 마렵다는 줄 알았어. 응? 톱이 너무.
몇 네, 저 이번에 내일 그 하고 싶은 네일 반 가져왔는데 미리 평가해 주세요.
내일 받으러 가세요, 빨리. 네. 저희 같은 네일샵 다니거든요.
맞아요. 여기 마감 맛집이거든요.
네. <laughs> 후보 일 번.
일 번이고요.
네.
이 번은요. 어울릴 것 같은데?
얘 너무 귀엽지 않아요, 이거?
나 근데 토마토 컬러 좋아해. 그러니까 나는
아니야, 이거 딸기야. 왜 이래?
아, 그러네?
어, 딸기야야. <laughs> 귀엽지 않아?
어, 귀여운데? 근데 이걸로 어, 그러네.
너무 귀엽다.
나 프렌치 좋아해.
근데 프렌치가 오래가. 티가 안 나잖아, 길, 길어도 티가 안 나잖아.
프렌치. 아, 그래서
귀엽다. 이제 친구가 먹고 싶다던 피자를 먹으러 왔어요.
아, 진짜?
피자가, 아니, 피자가래. 친구가. <laughs> 친구가 피자 일주일 동안 먹고 싶다 했다고. 안녕하세요. 어디 앉을까? 저기 앉, 안쪽에 앉자.
어, 저기 쿠션 앉아. 여기 오시면은 꼭 반반으로.
네. 와우.
음?
맛있어?
대맛있다.
요게 콘이고, 이거는 mac and cheese고, 요거는 butter garlic fry. 오케이. 먹어보겠습니다.
너무 맛있. 음, 너무 맛있어. 이탈리아 너 간 거 나 두 번 봤어.
유럽을 네 군데밖에 안 갔지만 진짜 이탈리아 음식이 너무 맛있고 일단
음, 너무 맛있어 보이던데, 근데?
너무 맛있어.
나는 그런 걸 느꼈어. 나 원래 여행 블로그 옛날에는 많이 봤다가 최근에 진짜 잘 안 봐, 안 보는 거야.
응, 응. 응, 응, 응.
근데 너 브이로그 진짜 오랜만에 보고 내가 더, 내가 여- 대리 여행하는 기분이었어.
응.
뭔지 알지? 맛있지?
응. 스파게티도 시켰습니다.
우와.
와. <laughs> 아침에 쌀국수 먹고 촬영을 하나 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자라에서 쇼핑한 거 보여드린다 했었잖아요. 제가 일부러 안 입고 그때 그대로 냅뒀거든요. 일단 키즈 말고 어른 자라, 성인 자라부터 보여드릴게요. 어른 자라. 자라에서 이번에 하의를 되게 많이 샀거든요. 처음으로 보여드릴 거는 이 치마인데 버니랑 퍼플? 퍼플이 좀 섞인 오묘한 그런 색감의 치마인데 색감에 반해서 구매한 제품이기는 해요. 고무줄이라서 사이즈에 그런 큰 구애없고 백오십칠 기준 요 정도 오는 길이입니다. 이게 재질이 약간 나일론 같거든요. 나일론이라서 제가 잘 안 구겨지겠지 하고 산 건데 많이 구겨지기는 하네요. 뭔가 무궁무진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런 치마를 하나 샀고 다음도 바로 치마를 보여드리자면 이런 미디 스커트거든요. 이런 플리츠 스커트인데 이것도 좀 많이 구겨졌네. 여기 이 허리에 옷을 만들다 만 듯한 이런 봉제 느낌이 좋아서 구매를 한 거거든요. 미디 스커트가 활용도가 좋아서 좀 애정하는 편이거든요. 슬리브 티에다가 나시 레이어드하거나 아니면 뭐 가디건을 입어도 예쁠 것 같고 이런 컬러랑 제일 잘 어울린다 생각하는 게 저는 하늘색, 파스텔 블루 그런 하늘색이랑 되게 조합이 좋을 것 같아요. 입어보지 않았지만 뭔가 여름에 시원하게 입지 않을까 싶습니다. 다음으로는 이런 바지를 샀는데 네, 이런 것도 샀었구나. 이건 약간 재질이 진짜 여름 재질이에요. 제가 이런 또 스트라이프 팬츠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 굉장히 길어요. 뭐 수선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약간 오버핏 셔츠에다가 이렇게 나시 입고 오버핏 셔츠 이렇게 걸친 다음에 이렇게 편하게 입기 좋은, 여기다가 뭐 젤리 슈즈나 아니면 플랫 슈즈, 샌들 이런 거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자세히 보면은 질감이 진짜 예쁘거든요. 살짝 시어한 느낌도 있고 약간 주름에 강한 그런 소재라서 여름에 입기 좋을 것 같아요. 음. 아 그리고 이게 봉제가 끝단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저는 아마 이 부분을 다 잘라야 될 것 같아요. 아니면 자르고 이대로 박아달라고 한번 견적을 한번 들어봐야겠어요. 그리고 다음은 이런 팬츠인데 이렇게 트레이닝 팬츠에 팬티를 이렇게 겹쳐놓은 듯한 이것도 제 기억에 되게 길었어요. 이거를 끝까지 입으면 너무 올라가긴 하는데 살짝 내리면 이것도 길어요. 이것도 잘라야 돼요. 아 근데 이거 안에 기모가 있네? 이거 얼른 입었어야 되는데 제가 자라 보여드린다고 너무 아껴놨네요. 남색 트레이닝 팬츠는 없었는데 이렇게 디테일이 또 있는 팬츠를 만나서 아 이거 무조건 사야겠다 해서 샀거든요. 근데 저는 이거를 여름에 <laughs> 여름에 좀 크롭한 티랑 입으려고 산 건데 안에가 기모예요. 안에가 완벽한 기모예요. 아직 그렇게 덥진 않으니까 조금 입다가 가을에 입어야겠다. <laughs> 아무튼 요 조합 되게 예쁘지 않나요? 좀 예쁜 트렁크 팬티에다가 이렇게. 다음은 요런 원피스예요. 미니 드레스인데 요거는 한국에서 구매했거든요. 사실 이거는 안 입어보고 샀어요. 근데 한번 지금 입어볼게요. 안 맞으면 어떡하지? 어, 이 원피스 너무 예쁜데 저한테는 조금 무리예요. 왜냐면 넥라인이 좀 생각보다 많이 파져 있기도 하고 여기가 셔링으로 잡혀 있어서 좀 잡아주는 게 있을 줄 알았는데 여기가 바깥에만 이렇게 셔링으로 잡혀 있고 안에는 그냥 면이거든요. 보여주기식 셔링이었다. 엑스에스인데도 다른 데는 딱 맞는데 바스트가 좀 안 잡혀가지고 제가 또 베리시 부머 브라가 있거든요. 그거를 한번 착용을 해보고 다시 도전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원피스 자체는 진짜 예뻐요. 패턴도 진짜 예쁘고 프린팅도 되게 유치하지 않거든요. 진짜 빈티지 원피스 산 느낌? 이게 만약에 남아있다면, 입어볼 수 있다면 꼭 입어보고 구매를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. 약간 브랜디 멜빌의 느낌, 그런 깔 뭔지 아시죠? 그리고 이제 키즈로 넘어갈 건데 제가 자라에서 상의는 안 사고 다 하의 제품만 샀어요. 일단 처음으로 보여드릴 건 또 스트라이프 팬츠예요. 이런 팬츠인데 앞면은 이렇게 단추로 되어 있고 뒷면은 고무줄 밴딩으로 되어 있어요. 이게 키즈지만 제가 입어보고 핏도 예쁘고 여름에 진짜 잘 입을 것 같은 거예요. 재질은 약간 린넨 재질이거든요. 이런 깜찍한 스트라이프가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또 너무 귀여웠던 게 여기 주머니가 이렇게 한 번 더 덧대져 있어서 이 포인트가 너무 예쁜 거예요. 지금 약간 위에랑 좀 겹쳐가지고 안 어울리긴 하지만 어때요? 진짜 괜찮죠? 이게 사이즈가 키 백육십사 센티미터까지 되는 키즈 중에서 제일 큰 사이즈거든요? 허리도 진짜 편하고 너무 예뻐요, 이거. 그리고 이게 주머니 이렇게 덧대져 있는 거. 근데 저처럼 살짝 접히게 입으려면 백오십칠 센티미터 정도 돼야 될 것 같고 진짜 백육십사가 입으면 이렇게 딱 발목까지 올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산 것이 이 조거 팬츠인데 이것도 백육십사 센티미터 와이드한 조거 팬츠가 아니고 살짝 좀 붙는 조거 팬츠예요. 그리고 이건 안에 기모가 있거든요. 가을, 겨울에 잘 입을 것 같아서 구매를 한 건데 뭔가 핏이 엄청 마른 분 아니면 요거는 살짝 다리에 엄청 껴가지고 너무 딱 달라붙을 것 같아서 그것도 기모니까 그냥 이렇게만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다음도 바지인데 기본 아이보리 팬츠거든요. 제가 사실은 이런 화이트 데님 팬츠가 두 개인가 있어요. 근데 <laughs> 제가 화이트 팬츠를 진짜 더럽게 입어가지고 이번에 이걸 또 들여봤는데 이런 아이보리 팬츠가 또 이런 디테일적인 부분을 봤을 때 어떤 것도 너무 싸 보이고 약간 핏도 좀 이상한 이런 기본 팬츠가 저는 제일 어렵다 생각하는데 아니 핏이 너무 예뻐요. 진짜 허리도 살짝 크긴 하지만 딱 잡아주고 엉덩이 부분도 딱 잡아주고 그리고 화이트 팬츠는 너무 길면은 더러워진 게 티가 나기 때문에 닿을랑말랑하지만 딱 맞는 정 사이즈 길이를 좋아하거든요. 저한테 딱 맞아요. 이게 만약에 성인 자라였으면 저한테 백 퍼센트 길었을 거예요. 엄청 크고. 그리고 다음은 자라 키즈에서 신발을 세 개나 샀는데 제가 이미 하나는 못 참고 신어버렸어요. 신어버렸는데 그게 지금 어디 가는지 모르겠어요. 제가 촬영 간다고 어디다 싸놓은 것 같은데 어디다 싸놓은 건지 제가 지금 이거 준비하면서 계속 찾았는데도 없어서 그냥 포기했어요. 쇼츠에서 몇 번 보여드리기도 했고 이거 전날, 전날 브이로그, 전날 ootd vlog에서 신었던 그 신발이 자라 키즈에서 산 거거든요. 네, 그거예요, 그거. 가죽 플랫 슈즈에 스터드가 이렇게 뚫려서 박혀있는 그 신발이에요. 네. 그래서 그거랑 이렇게 두 개 샀거든요. 일단 요거부터 보여드리자면 메쉬 소재예요. 이게 안에가 이렇게 딱 비치는 그런 메쉬 소재 신발인데 아니 이게 키즈에 있더라고요. 저는 발이 이백이십, 이백이십오 이렇게 신어가지고 삼십육 사이즈, 삼십육 사이즈 사니까 딱 맞더라고요. 아니 이런 군더더기 없는 피무늬의 메쉬 플랫 슈즈를 키즈에서 만났습니다. 이거 미친 거 아닌가요? 여름에 진짜 잘 신을 것 같지 않나요? 네, 네. 마지막 신발은 이런 엄청 시뻘건 플랫 슈즈인데 이것도 키즈예요. 키즈에 진짜 예쁜 신발 많지 않나요? 이게 막 키즈라고 해서 조잡한 그런 느낌이 아니고 이런 가죽 느낌이 보일까? 이런 가죽 느낌도 진짜 괜찮아요. 그리고 살짝살짝 이런 워싱도 있어서 더 멋스러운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고무줄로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디테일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이런 신발들과 키작녀에게 바지가 진짜 자라 키즈 너무 추천드린다. 제가 로마에 있는 자라를 갔는데 키즈에 자기 물건을 사러 온 성인은 저밖에 없긴 했어요. 저처럼 좀 왜소하거나 키가 작거나 발이 작거나 하신 분들은 자라 키즈 진짜 추천드려요. 앞으로도 한국에서도 자라 키즈까지 다 볼 것 같아요. 제가 자라 키즈에서 좀 건진 게 있으면 얼른 또 들고 올 테니까 뿌띠걸들 기대해주시고 좀 짧게 와라락 보여드려봤는데 제 친구한테 보여주듯이 편하게 보여주는 것도 너무 재밌네요. 브이로그에 녹여가지고 이렇게 좀 많이 가져와 볼게요. 같이 언박싱도 하고.